안녕하세요. 경설을 발표하게 된 이 학년 일 반 오 번 민지훈이라고 합니다. 피피티를 보시기에 앞서 먼저 지문을 읽고 와주시길 바랍니다. 이 소설에서 손은 거사의 주장을 선명하게 드러내기 위해 먼저 통념을 제시하는 역할을 담당하도록 작가가 의도적으로 설정한 인물입니다. 거사는 이를 통해 작가의 목소리를 대변합니다. 이 소설 이 소설에서 손은 거사의 주장을 선명하게 드러내기 위해 먼저 통념을 제시하는 역할을 담당하도록 작가가 의도적으로 설정한 인물입니다. 거사는 이를 통해 작가의 목소리를 대변합니다. 문답법은 묻고 답하는 형식으로 작가가 작품에 직접 등장하진 않지만 질문에 대한 답변을 통해 자연스럽게 작가의 가치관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이를 통해 사물이나 삶의 이치를 효과적으로 전달해주는 것이 가능합니다. 경설에서는 손과 거사 간의 대화로 작가 이규복의 가치관을 나타냅니다. 문답법은 묻고 답하는 형식으로 작가가 작품에 직접 등장하진 않지만 이번에는 이 작품에 나타난 비유적 표현의 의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소설에서 거울은 대인관계에서의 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맑은 거울은 남의 결점을 잘 지적하는 태도를 뜻하고 흐린 거울은 남의 결점을 수용하는 태도를 나타냅니다. 또한 잘생긴 사람은 성인군자 같은 완벽한 사람을 뜻하고 못생긴 사람은 도덕적으로 결함이 있는 다수의 사람을 뜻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거울을 보는 행위를 보면 맑은 거울을 본다는 것은 도덕적인 결함이 있는 사람들을 거부하는 청렴결백한 삶이고 흐린 거울을 본다는 것은 못난 사람도 감싸고 남의 허물도 수용할 수 있는 유연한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작품 앞의 내용을 통해 작가가 전달하려는 교훈들입니다. 첫째, 지나치게 청렴결백하게 처세할 경우 결함이 있는 사람들에 의해 깨질 수도 있다. 따라서 자신의 청렴결백을 드러낼 상황이 아니라면 드러내지 않는 것이 좋다. 둘째, 세상에는 잘난 사람들보다 부족한 사람이 훨씬 많다. 따라서 사람들의 잘잘못을 일일이 따지기보다는 너그럽게 넘어갈 줄도 알아야 한다.
다음은 학습활동입니다. 거사가 말한 맑은 거울과 흐린 거울, 잘생긴 사람과 못생긴 사람의 의미를 파악해보자입니다. 앞에서도 했듯이 맑은 거울은 결점을 그대로 드러내는 태도, 흐, 흐린 거울은 결점을 잘 수용하며 이해해주는 태도입니다. 잘생긴 사람은 도덕적으로 결점이 없는 소수의 사람을 뜻하고, 못생긴 사람은 도덕적으로 결점이 있는 다수의 사람을 뜻합니다. 두 번째 학습활동입니다. 두 번째 학습활동입니다. 거사가 의미한 거울을 취하는 까닭을 통해 이 작품의 주제는 무엇인지 이야기해보자입니다. 거사는 맑은 거울을 취하게 되면 다수의 못생긴 사람은 깨트리기 쉬우니 희미한 것이 낫고, 희미한 거울이라 할지라도 본성이 맑으며 먼지는 잘생긴 사람을 만난 뒤에 닦아내도 늦지 않다고 생각하여 흐린 거울을 취했습니다. 즉, 거사는 다수의 사람이 결점이 있는데 지나치게 맑고 청명한 기준으로 보기보다는 그 결점을 포용하고 이해할 수 있는 열린 자세를 지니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 말합니다. 이로 보아 이 작품은 흐린 거울을 보는 거사의 모습을 통해 상대방의 결점을 포옹하는 유연한 태도가 필요하다는 주제를 전합니다. 다음은 학습활동 이 다시 이 번입니다. 내용 전개 방식과 인물의 특성이 주제를 전달하는 데 어떤 효과가 있는지 살펴보자입니다. 이 작품에서는 흐린 거울을 보는 거사의 행동에 대한 손의 질문이 제시됩니다. 손의 질문은 기존의 통념을 제시한 것이고, 거사는 이러한 손에게 답을 하면서 통념을 깨트리고 올바른 삶의 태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손의 질문과 대비되는 거사의 답변을 제시하는 것은 거사가 기존 상식이나 고정관념에서 벗어난 인물 유형임을 부각, 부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질문과 답변의 내용 전개 방식과 사물의 본질을 깨트려보는 거사의 인물됨을 통해 결국 거사는 작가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존재임을 알게 되고, 이는 세상을 살아가는 올바른 처세라는 작품의 주제를 드러내는 데 효과적으로 작용합니다.
학습활동 삼 번입니다. 작가는 맑은 거울을 지니고 다니는 사람들, 즉 지나치게 결백하고 청명한 태도로 사는 사람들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작가 이교보는 무신정변이 일어날 무렵에 태어나 무신집권기에 주로 활동한 인물로 무신정권의 집권자들과 적극적으로 교류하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인충과 같은 기존 귀족 출신들은 세상을 버리고 도피자 모임을 결성하여 잘못된 세상과 결별하고자 하였습니다. 작가는 이처럼 맑은 마음을 추구하는 사람, 즉 지나치게 결백하고 청명한 태도를 지닌 사람을 비판적으로 보고 이들의 태도를 풍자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학습활동 이 다시 이 번.
학습활동 삼 번입니다. 다음은 화환계입니다. 화환계는 설총이 신라 신문왕에게 들려준 교훈담입니다. 설총은 이 이야기를 통해 왕에게 바른 도리로서 정치를 해야 함을 주장하고 부귀에 안주하는 무리들을 가까이 하지 말라는 충언을 하였습니다. 신문왕은 이 이야기를 듣고 설총의 이야기가 매우 뜻이 깊다 라고 하면서 글을 써 후세의 임금들에게 경계하도록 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보기 전에 지문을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 소설에서 장미는 간신이고 백두옹은 충신으로서 설총을 대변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간신인 만큼 외적인 것은 장미가 더 뛰어나나 백두옹의 진실된 발언으로 왕은 충신 선택에 고민을 한 자신을 반성하게 됩니다. 꽃을 의인화하여 인간 세상에 빗댄 작품은 새로운 문학적 표현을 개척함으로써 고려 중기에 등장한 가전문학, 조선 중기의 의인화 소설 문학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